자, 우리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네, 화요일이죠. 여섯 시 삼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외국인의 이 이탈은 지속이 됐습니다. 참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죠? 미국 증시는 뭐 그냥 지들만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다 미장 간다고 난리죠. 그죠? 국장을 떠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라고 알고 있는데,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현재 국장의 매수의 주체는 개인 투자자입니다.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계시리라 생각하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뭐 우리나라 자체가 안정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십칠일 뭐 첫 재판이 이제 또 뭐 시작이 된다고 하죠. 탄핵 심판이. 그죠? 그래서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비엔씨가 장중에 보니까요, 좀 상승이 나와줬더라고요. 장중에 사천오백 원 선 돌파 시도를 하다가 결국 저항 맞고 빠져 내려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천 원 선, 자, 매수 타점 확실하게 좀 잘 잡아드렸죠. 여전히 사천 원 초반 구간에서는 반드시 매수가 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왜 상승하는가 봤더니만 또 이런 소식이 하나 있었더라고요. 이 덴마크의 케리아사, 제가 항상 치매 치료제 말씀드리면서 덴마크 케리아 확실하게 좀 언급을 지속적으로 해드렸었죠. 그죠? 덴마크의 케리아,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임제 이 신약 임상 일상에 대한 부분, 이제 환자 투약이 진행이 됐었다라는 지난번 소식이 있었는데, 이제 일상 증량 시험 결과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내용을 또 추가적으로 또 내려서 좀 보게 되면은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고, 이것 역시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임상 일상은요, 단회 투여 증량 시험으로 일 차 투약 그룹에 비해서 용량을 약 백 배 증량해서 투약했다고 합니다. 백 배. 어마어마하죠. 이번 시험은 육 차 투약인데 단일 투약 용량을 점증적으로 늘리고 약물을 다회 투여해서 안전성을 확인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이제 다중 투여 시험을 내년 칠월까지 완료하고 내년 팔월에 결과 보고서를 낼 계획이라고 합니다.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한다면 글로벌 라이센스 아웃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앞으로 정말 이 초고령 사회로 가게 됨으로써 정말 이 신경퇴행성 질환, 이게 이제 치매, 알츠하이머, 네, 파킨슨병 이렇게 이제 부르는 질환이죠. 반드시 치료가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제약사들에서 이제 개발 경쟁, 네, 더 치열해질 거라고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비만 치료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여전히 지금 뭐 비만 치료제의 인기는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뭐 급기야 일라이 릴리의 마운자로까지도 품귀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즉시 조제를 받지 못하는 사례가 종종 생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지금 이제 주 일 회 맞는 주사제를 이제 월 일 회로 지금 개발하고 있죠. 그래서 펩트론, 뭐 인벤티지랩 뭐 이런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인데, 결국은 이제 비만 치료제 열풍이 너무나도 거세다 보니까 많은 제약사들에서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려고 그야말로 경쟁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럼 앞으로 더 좋은 효능이 발생될 수 있는, 경제가 아니라 경쟁, 더 좋은 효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비만 치료 물질이 앞으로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개발 성공과 함께 기술 이전까지 네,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좀 이러한 모멘텀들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전히 모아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사천 원 선 초반 구간에서는 반드시 뭐 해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연말에 사천오백 원 위쪽에서 마무리가 되어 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오늘 또 상승이 한번 나와주면서 어, 사천오백 원 선 좀 충분히 어, 돌파가 나오면서 마무리가 되겠구나 라는 확신을 좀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었던 네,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내일도 지켜보도록 하겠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들 단기 수익 또 쌓아 나가셔야 되는데요. 오늘도 실시간 정보방에 수익 날 수 있는 단기 종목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한국 정밀기계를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시초가 매수 일봉상 이십일선 이하 확실하게 잡아드렸고, 매도가 이천팔백 원, 손절가 이천이백 원, 자, 이렇게 잡아드렸거든요. 자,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이십일선 이하 쪽 이천이백오십 원 선 아래쪽으로 오히려 좀 빠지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죠? 장중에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삼십 퍼센트, 자, 상한가를 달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굉장히 오전에 좀 강하게 올라갔죠. 그죠? 그래서 오전에 뭐 급하게 매매하실 게 아니라 한 두 시간여 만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하면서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매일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정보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단기 수익 꼬박꼬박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남들보다 조금만 빠르게 움직이시면 돼요. 그래서 단기 수익 종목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는 분들께 확실하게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대박 종목 역시도 같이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내년 정말 이 다섯 배 이상 상승이 가능할 대박 종목 역시도 함께 하셔야 됩니다. 핵심 내용은 여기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 그냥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제 바닥을 확실하게 다져가는 지금 그런 구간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수 잡아놓고 꾸준하게 우상향할 때 우리가 정말 꼭지점에서 팔 수는 없겠지만 어깨 부근 적당히 한 세네 배 정도만 올라가도 여러분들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수익이 달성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에 삼공삼일 뭐 대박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든지 아니면은 그냥 편안하게 김선생, 자, 요렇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실시간 정보방 초대해드리면서 단기 꾸준한 수익도 만들어 드릴 거고, 대박 종목 역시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많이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이번 주 오늘부터 또 중요한 지표들 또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소매 판매 발표를 시작으로 이제 내일이거든요. 에프오엠씨 회의 발표, 미국 현지 시간 기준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한국 시간 십구 일 새벽에 이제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으로서는 금리 인하 쪽으로 확실하게 좀 방향성을 잡고 있는 모습이죠. 그죠? 그래서 올해 마지막 십이월 금리 인하를 한 차례 진행을 하고 내년 트럼프 이제 임기 때는 사실 좀 동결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이제 십팔 일에 이어서 우리나라 이제 십구 일 오전에 상법 개정 토론회가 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 증시의 어떤 부흥, 다시 한번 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우리나라도 역시나 빠르게 갖춰가는 것이 네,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거보다도 더 중요한 게 지금 이 정부의 정상화, 이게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이에요. 그죠? 지금 뭐 미국 증시는 지들만 좋잖아요. 그죠? 뭐 매일같이 지금 뭐 신고가 영역으로 지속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고, 우리나라는 뭐 여전히 올라가지 못한 네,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만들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상황인데, 결국은 지금 이 정부의 안정화가 지금 매우 시급한 상황이니까 이십칠 일부터 뭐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최초로 이제 뭐 심의를 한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빠르게 정상화가 이루어지기를 끊임없이 목소리를 내야 되고, 지금 뭐 여전히 올라가지 못했던 뭐 이제 우리나라 이 증시를 우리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미리미리 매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여전히 떠나가고 있는 이 외인들의 매도세 다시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관심이 없다, 국장 떠난다 떠난다 해도 지금 이렇게 매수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드시 좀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뭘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느냐? 이제 사 분기 실적 시즌이 또 이제 다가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고, 자, 지난번에도 제가 실리콘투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에 다섯 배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적 시즌은 반드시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바닥 구간 확실하게 지금 매집이 들어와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이제 상승 초입 구간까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미리 준비하셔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 자, 이제 사 분기 실적 시즌 정말 화끈한 또 수익을 희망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 자, 요렇게 이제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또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두 번째 준비를 또 미리 해야 되는 거 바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이죠. 정말 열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대표적으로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 바이오까지, 자, 이렇게 세 가지 섹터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역시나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자, 대시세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이 종목은 별도로 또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시세 종목 공유방 제가 또 실시간으로 운영하면서 꾸준하게 소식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기까지 초대를 해드리게 될 겁니다. 자, 이차전지인데요. 엘지 엔솔이 이제 원통형, 각형, 파우치형 이 삼 대 폼 팩터까지도 투자 속도를 높인다라고 하는 소식이죠. 이미 장비 선정까지 완료가 됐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장비주 제가 또 확실하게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제 확실하게 이제 바닥을 찍고 네, 갈 종목입니다. 상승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정말 이 엄청난 외인과 기관들의 매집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고요. 제가 분석자료, 아이알 자료 또 별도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우리가 어떻게 또 매매를 하면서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갈 것이냐 반드시 네, 확인하시면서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이번에 장비주 확실하게 또 준비를 해놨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바로 제약바이오인데요. 내년 제약바이오의 이 기업들의 인수합병 이슈는 굉장히 활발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뭐 방사성 약물, 면역질환, 뭐 희귀질환, 난치성 질환 이런 신약들은 쏟아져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관련해서 또 기업 준비해 놨고요. 역시, 역시나 이제 바닥 구간 확실하게 지금 다져가는, 지금 엄청난 또 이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지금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외인 기관의 이 매수세 여러분들도 반드시 동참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매수 집중될 때 여러분들도 반드시 올라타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역시도 분석자료, 아이알 자료 별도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역시나 이제 필수적으로 확인해 가시면서 우리가 함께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세 번째로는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인데요. 엔비디아가 이제 내년 에이아이 화두는 agentic 에이아이와 다단계 추론의 진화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전 세계 기업들은 이 에이아이 솔루션에 무려 사백삼십구조 백억 원을 투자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솔루션 관련 기업인데요. 자, 외인과 기관 지금 매수가 집중되고 있는 네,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바닥 다 내려왔고요. 이제 상승 초입 구간에 지금 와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고점까지 올라간다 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 열 배 이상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각각의 종목들 다 준비를 해놓고 있고, 자, 이 종목 역시도요, 분석자료, 아이알 자료 별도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좀 반드시 잡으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대시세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되니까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 자, 이렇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정말 앞으로 큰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